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예전에도 그랬지만 요즘만큼은 특히 건강하게 하루하루를 잘 보내는 게 가장 행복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지요? 이제 학기가 하이스쿨 학생도 또 대학교를 가는 학생들도 다 시작해서 지금 학기 중에 한참 바쁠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아이들도 대학원 다니는 큰아이도 지금 학교 근처로 가서 온라인이지만 수업을 듣고 있고 작은 아이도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의 생활이 바뀌었는데요. 저도 작은 아이 대학 보내고 나서는 한국 미국 왔다 가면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1월 달에 한국에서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지금 한국에 다시 나갈 계획이 있었는데 못 나가고 계속 미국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예전보다는 마스크가 조금 더 많아진 것 같고 주위에서 보면은 제가 많이 나가진 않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사람들이 훨씬 훨씬 많아졌고 마스크를 안 쓰면 마트에 못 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대학 입시에 연관돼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속해 있는 미국 컨설턴트 협회 IECA라고 약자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거기서는 예전보다는 훨씬 더 바빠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미국 전역 그리고 세계로 합해서 한 몇천 명의 컨설턴트들이 속해져 있는데 커뮤니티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커뮤니티 사이에서 정보들이 많이 오가고 있는데요. Virtual round table이나 아니면 웨비나 같은 걸로 서로서로 인포메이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얻은 정보들 중에서 필요하겠다 싶은 것은 여기서 소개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생각입니다. 그와 연관돼서 오늘은 미국 컨설턴트 협회 IECA에서 지금 많이 논의가 되는 이야기이고 이번 입시를 하는 학생들 사이에서도 궁금해하는 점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들 알고 계신 이야기겠지만 2020년에 입학한 학생들이죠. 예년에 비해서 웨이팅에서 많은 학생들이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가장 큰 이유라고 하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겠죠. 아마도 합격을 받은 학생들 중에서 deferring, 다시 말씀드려서 1년을 휴학을 하고 2021년에 입학을 하겠다고 학교에 연락을 했기 때문에 그 빈자리를 대학 측에서는 웨이팅에서 뽑게 되는 겁니다. 그런 학생들이 예년보다 조금 많았기 때문에 2020년에는 다른 해보다는 많은 숫자가 웨이팅에서 합격을 하였습니다. 2020년 입학생 중에서 deferring을 선택한 학생들이 꽤 많았다는 얘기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런 deferring 학생들이 많았다는 것이 올해 입시, 2021년 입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라는 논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또 실제 입시를 하게 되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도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얼마나 많은 퍼센트가 deferring을 선택을 했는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하버드가 발표한 것을 보시면요. 예상되는 1650명 신입생 중에서 340명이 Deferring, 1년을 연기하는 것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보통은 한 100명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이 340명은 전체 입학하는 신입생 중에 한 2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신입생 숫자 말고도 2, 3, 4학년들도 갭이어를 갖는 것을 선택한 학생들이 꽤 많습니다. 하버드 전체 학생이 1,755명으로 하버드에서는 발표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 수업을 듣기로 한 학생들은 5,231명으로 1,470명 적은 숫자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하버드 Crimson, 하버드 자체에서 발표된 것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교 자체에서 발표된 걸로 말씀드릴 수 있는 학교가 윌리엄스인데요. 윌리엄스에서 나온 EPH note. 저희 아이가 윌리엄스 졸업생이라서 졸업생 학부모한테는 계속 EPH note가 오는데요. 최종적으로 발표된 거는 신입생 중에 90명이 deferring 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신입생이 한 400명이 조금 넘습니다. 420명, 30명 정도 잡고 있는데 어림잡아 한 20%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25명 정도가 deferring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MIT도 8%가 deferring을 하기로 했다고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보통은 1%가 deferring을 한다고 합니다. 한 해 수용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인원이 있으니 갭 이어를 한 다음 해에 숫자가 현저하게 많아진다면 그 영향을 미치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것은 또 학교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사립대와 주립대가 차이가 난다는 얘기죠. 사립대의 경우는 1학년의 경우 특히 기숙사에 들어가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학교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주립대학 같은 경우는 밖에서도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립대학보다는 영향을 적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조금은 그 영향 면에서는 차이가 좀 난다고 볼 수 있겠지요. 그래서 사립대를 조금 더 포커스를 해서 살펴보면은 기숙사 문제, 제반 시설, 기자재 등과 연관돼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습니다. 컨설턴트들과 함께 논의한 이야기, 그리고 전문가들이 한 얘기들을 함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직까지 모든 학교들의 정확한 통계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하버드나 윌리엄스, MIT 등의 몇 개 학교의 통계는 나왔습니다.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deferring을 선택했느냐. 하지만 모든 학교의 통계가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학교들이 많은 숫자들, 10%에서 20% 정도의 deferring을 했을 것이라고 얘기하기는 힘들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큰 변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얼마나 지속되느냐는 거지요. 미래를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지금 백신도 정확하게 언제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없고 온라인 수업을 2021년 봄까지 해서 끝낼 수 있을지 아니면 가을까지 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deferring rate가 2021년 가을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최근 University of Chicago의 어드미션 Office에서 한 웨비나에서는 재정과 그리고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등록할지 모른다는 그런 걱정 때문에 올해 더 많은 학생들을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무작정 입학률을 낮게 할 수도 없다는 생각도 하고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IECA 미국 컨설턴트 협회에 속한 어떤 카운셀러의 말을 빌리면 아마 그쪽 대학에서 어드미션 오피스가 정확하게 대학을 밝히질 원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대학에서는 이번에 갭이어 학생들이 많았던 것이 다음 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카운셀러한테 귀띔을 해줬다고 합니다. 그런 걸로 보면은 갭이어의 숫자가 올해 입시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걸 말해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참 복잡하지요? 대학들도 학생들도 그리고 저희 컨설턴트들도 이런 일이 처음이라서 어떤 식으로 대처해 나가야 될지 참 힘든 상황 같습니다. 여기서 NACAC 전미대학 카운셀러 협회의 CEO의 이야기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 점에 관해서 찾아보면서 이 사람의 말이 굉장히 와닿습니다. 컨택을 해본 어드미션 오피서들은 그다지 어드미션 레이트가 예년에 비해서 많이 떨어질 거라고는 얘기를 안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면이 그다지 떨어질 것이라고는 얘기를 안 한다는 점입니다. 이 사람이 덧붙인 얘기에 따르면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지 말고 학업에 충실하고 어드미션을 지원할 때 설득적인 이야기를 만드는 것 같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에너지를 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자기 일을 하는 것이 최선이다라는 얘기인데요. 이 점에 대해서 조금 더 업데이트된 이야기가 나오면 또 다른 영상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다들 아시는 점이겠지만 미국 입시는 하나로 딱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참 예측하기 힘듭니다. 그 예측하기 힘든 와중에 올해는 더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학생들이 해야 될 점은 명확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해온 것을 잘 정리해서 원서에 잘 집어넣는 겁니다. 특히 올해는 에세이와 액티비티, 자기가 한 것을 어떻게 담아넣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세이 원서 몇 장에 했던 것이 모두 들어간다는 것을 잊지 말고 어떻게 자기를 잘 나타낼 수 있는가를 꼭 생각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학생이 직접 어드미션 오피서를 만나는 게 아니라 원서로서 어드미션 오피서를 만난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원서 안에서 학생들이 어떻게 보여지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액티비티, 언어 5개, 그리고 에세이로서 학생들을 표현해야 됩니다. 거기서 학생들의 모습이 잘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예전 영상 에세이에서 말씀드렸겠지만 액티비티에서 뼈대가 대충 만들어졌다면 에세이에서는 그 액티비티에서 나타난 뼈대를 덧붙여서 학생이 어떤 형태를 가진 사람인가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에세이와 액티비티가 합해져서 학생이 어떤 캐릭터를 가진, 어떤 personality를 가진 사람인가를 어드미션 오피서한테 다가갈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었으면 합니다. 액티비티의 나열이 아닌 학생의 진정성 있는 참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에세이가 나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특히 올해는 중요합니다. Test optional이 되고 그리고 액티비티도 많이 줄어든 상황에서 에세이가 특히 중요한 거는 학생들도 학부모님도 많이 알고 계십니다. 중요하다고 하니까 에세이를 너무 부담을 많이 가지시는데 거창한 걸 쓰는 것이 아니라 소소한 일상에서 학생의 모습이, 나의 스스럼 없는 모습이, personality가 잘 나타나는 하이스쿨 학생으로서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 좋습니다. 어드미션 officer들은 나이 많은 사람들의 글과 하이스쿨의 파릇파릇하고 상큼한 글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그렇게 경험이 없진 않습니다. 그거 알고 학생들이 자기의 글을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얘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